아이 존나 힘들게 올렸는데 이거. 아 진짜 씨발 철권 접을까봐 진짜 씨발 짜증나봐 진짜. 저, 저 철권 무릎 때문에 씨발 게임을 할 수가 없어.
I hope you're ready. Round one.
갑니다.
Fight.
아니 맞았는데 왜 개겨 이씨.
아 뭐야?
뭐야 이거 씨발. 아니 오 저걸 호.
아 뻔하지 뭐.
아 좆됐다 이씨.
<laughs>
저게
오류겐.
Round two. Fight.
아유 씨. 자기 푼다. 아 좆됐다.
오케이.
아 씨발 이거 하면 안 돼. 오, 씨. 아유 씨.
<laughs> 즐겁다.
아, 왜 맞아 이. 아이 왜 맞는 거야? 왜 맞는 거야 이씨. 아이 왜 맞는 거냐고.
언제까지 앉을 것인가?
아니 씨.
언제까지 앉을 것인가? 이제 안 앉겠지? 그렇지.
Round one. Fight.
아 미쳤나봐. 내가 못 피할 줄 알아 이거?
팔 분은 버텨라, 리상.
아이씨 콤보 갔다가네. 아니 어디 깨고 내는 거야.
떠, 퍼.
아이 씨발 좆됐다. 헐 아유 씨발 좆됐다. 하단? 중단이지. 아유 그럼 톰.
와, 씨, 막 다 썼네.
Round two. Fight.
아,
너 패드 가서 숨도 못 쉬게 패면 별풍 오백 개 미션 성공 했단다. 나 잘했지?
뭐라고? 야! 나한테 내놔, 이씨! 아이, 그니까, 아이.
오케이.
와, 아, 아, 씨, 안 돼야 되는데, 병신아, 아이, 뭐해!
아, 뻔하죠?
Round three.
<laughs>
Fight.
뭐야. <laughs> 아, 존나 열받네, 진짜.
월바. 떠, 퍼. 아이고.
오, 씨발, 뭐야, 이거. 아이, 말이야, 방귀야, 이게, 씨발. 그거 한 번 더 해봐. 그거 한 번 더 해봐, 슈퍼맨. 그거 한 번 더 해봐.
어, 뭐야, 이거. 어, 예.
어디, 와!
오씨, 어, 개꿀.
아이, 씨발, 이게 게임이냐고, 이게, 씨.
Round four. Fight.
떠. 어, 뭐야.
야! 아이, 아, 씨발, 미친다, 진짜 죄송합니다.
나라. 월바.
아이, 씨발, 썼는데! 뜹니다. 아, 안 뜨는구나, 이거. 구나. 아이, 아이, 씨발!
콤보도 못 써, 이거. 어, 뭐야, 같이 또 왜.
하!
오케이. 땅, 땅, 땅.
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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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발!
땅, 땅, 땅.
아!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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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,
K O. You win.
<laughs> 잘해.
아, 진짜 여러분들
아, 리삼이라 그런가 점수가 삼 점밖에 없네.
꼭 행복하시라고. 씨발.
Fight.
왜 맞는 거야, 마이너스 군대!
K O. Round two. Fight.
어퍼.
빠방.
아이, 미쳤나봐, 이 사람 진짜.
빠방. 점프 한번 하고 날아. 어, 뭐야. 점프 한번 하고 날아. 아, 이거 안 나오네.
아이, 꺾이네. 아이, 뭐해.
안 들어가죠.
아이, 뭐 십이야 이거. 아, 씨발, 존나 짜증.
Round three. Fight.
빠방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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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방.
아이씨.
빠방. 빠방. 빠바방. 빠방.
그만해, 아이씨.
빠바바빠. 빠바바바빠.
아, 열받아 죽겠네, 진짜. 아우, 짜증나. 아우. 아우.
매우 즐거웠다.
나 진짜 씨발 철권 접을까봐 진짜 씨발. 저, 저 철권 무릎 때문에 씨발 게임을 할 수가 없어. 아, 나 진짜 철권 접어야 되나봐 진짜.
저랑 방송에서는 막 이래도 방송 꺼지면은 내 형 이러고. <laughs> 방송은 방송일 뿐.